어머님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새싹마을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김영미입니다.
아, <laughs> 네, 어머니 새싹마을 참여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네, 2019년 5월 어느 날 알고 지내는 분이 전화를 주셨는데 방금 연수사회복지관에서 새싹마을이라는 프로그램을 신청하고 왔다며 추천을 해주셨어요.
음.
내용을 살펴보니 일련의 장기 플랜으로 느린 아동의 놀이치료와 돌봄 서비스, 형제 자매들이 어울릴 수 있는 볼링과 외부 체험활동, 양육자 부모의 자주 모임 등 매달 알차게 짜여진 프로그램을 보고 얼른 달려와 신청을 했습니다. 그동안에는 다른 기관에 일회성으로 신청하고 기다리고 참여하는 것으로 이것저것 알아보아야 하는 수고로움에 귀찮았는데 한 번의 신청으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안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음. 이 새싹마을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좀 좋았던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두 가지인데요.
네.
첫째는 돌봄 서비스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자조 모임 중에 온라인 요리 활동이었습니다.
어.
갑작스러운 코로나19로 인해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은 돌봄 서비스였는데요. 제가 사정상 시부모님께 아이들을 맡겨놓고 일을 나가야 하는 일이 많았는데 죄송한 마음을 덜고 편히 다녀올 수 있는 기회였었습니다.
음.
그리고 온라인 요리 활동은 저도 보기 힘든 장을 사회복지사님들께서 꼼꼼히 봐주신 덕분에 저마다 맛있고 정성스러운 요리를 눈으로 먹고 그 다음에 가족과 같이 먹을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어머님께 이 새싹마을 프로그램이 좀 아이 양육하는 데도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요. 좀 그런 점에서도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이를 돌보는 데 도움이 많이 됐지만 저한테도 많이 도움이 된 게 좀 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자주 모임 중에 한 걸음 다가가기 MBTI 성격 검사와 양육 방법에 대한 강의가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음.
나를 돌아볼 수도 돌볼 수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가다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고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음.
나 자신도 몰랐던 나를 이해할 수 있었고 그럼으로 인해 아이들에게 자꾸 다구치기만 했던 것을 한 발짝 뒤로 물러나 기다려줄 수 있는 마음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나도 소중한 존재였다는 것을 깨달았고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새싹마을이 앞으로 1년 정도 더 남았는데요. 앞으로의 새싹마을에 혹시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네, 코로나19로 인해 힘들었었는데 가족 친화비를 지원해 주셔서 가족과 함께 부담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수그러들지 않는 코로나로 외출이 두려울 때 종종 지원해 주시면 코로나도 힘들지 않게 <laughs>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싹마을 사업 종료 후에도 느린 아동 돌봄 서비스를 꾸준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연수사회복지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 새싹마을 프로그램 말고도 지역 주민을 위한 다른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이 있었습니다. 관심을 갖고 연수사회복지관을 찾아봐 주시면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